여러분들께서는 살면서 불구대천이라는 사자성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불구대천이란 하늘을 함께 이지 못하는 원수라는 뜻으로 이 세상에서 같이 살 수 없을 만큼 큰 원한을 가진 원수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프리미어리그에도 이같이 원수 같은 사이의 구단들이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tottenham과 아스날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팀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tottenham의 반전이 눈에 띄는데 올 시즌을 앞두고 간판 공격수인 해리 케인을 잃었기에 많은 전문가들은 tottenham의 추락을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반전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tottenham은 더욱 끈끈해진 원팀이 됐고 팔 라운드까지 무패 행진을 달렸습니다. 육 승 이 무 승점 이십 점으로 이피엘 일 위를 질주하는 팀이 바로 tottenham입니다. tottenham은 구단 역사상 최초로 개막 후 여덟 경기에서 승점 이십 점을 쌓았습니다. 역대급 시즌 초반으로 일각에서는 우승 가능성까지 점치고 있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신임 감독의 공격 전술을 앞세워 주장 손흥민이 손톱으로 나서 여섯 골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득점 이 위에 오른 손흥민과 오 도움으로 도움 일 위에 등극한 신입생 제임스 메디슨의 활약 등이 tottenham 돌풍의 핵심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은 이가 등장했습니다. 역시나 tottenham 최대 라이벌 아스널 출신인데 주인공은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아스널에서 전성기를 보냈던 스타 수비수 바카라 사냐입니다. 그는 아스널에서 일곱 시즌 동안 이백팔십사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사냐는 아일랜드의 현지 매체를 통해 tottenham은 일 위 자리에서 오래 버티지 못할 것이고 내 생각에 tottenham은 평소처럼 추락할 것이며 내가 아스널 팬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올 시즌 tottenham에는 일관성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그는 tottenham이 우승에 도전할 만한 전력이 아니며 주장 손흥민을 제외한 선수단의 깊이가 충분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손흥민을 제외하고는 팀을 이끌고 우승을 위한 싸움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할 선수가 tottenham에는 없고 엔제 포스테코글루라는 좋은 감독 밑에서 훌륭한 축구를 하고 있지만 tottenham의 일 위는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tottenham은 올 시즌 출발이 좋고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출전 자격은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지만 우승 트로피를 놓고 경쟁하는 모습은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샤냐는 올 시즌 이피엘 우승을 위한 경쟁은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널의 대결일 뿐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tottenham의 원수인 아스날의 전직 선수가 악담을 하는 데에는 모두 근거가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일 위를 질주하고 있는 tottenham이 올 시즌도 우승은 힘든 이유는 내년 일월 핵심 선수 세 명이 최대 한 달 동안 이탈하기 때문입니다. 영국 풋볼 런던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끄는 tottenham은 프리미어리그 선두에 오르며 환상적인 스타트를 끊었고 그는 데뷔 이후 클럽을 극적으로 변화시켰으며 여름 이적 시장에 영입한 선수들마저 완벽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가까운 시일 내에 모든 것이 뒤틀릴 수 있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국가대표 임무 때문에 가장 중요한 스타 세 명을 최대 한 달 동안 잃을 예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가장 큰 타격은 의심할 여지 없이 이천이십삼 아시아축구연맹 아시안컵에 나서는 대한민국의 주장 손흥민입니다. 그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태극전사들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부터 이월 십일까지 카타르로 떠날 예정이라며 우려 섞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투볼란치로 중원을 구성한 이브 비수마와 파페 사르도 이탈합니다. 비수마는 말리 국가대표이며 사르는 세네갈 국가대표인데 이천이십삼 아프리카 축구연맹 네이션스컵 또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일일까지 코트디부아르에서 진행됩니다. 아시안컵에 나설 손흥민, 그리고 네이션스컵에 나설 비수마와 사르를 동시에 잃을 위기에 봉착한 토트넘으로선 현재 그들을 대체할 선수를 못 찾고 있습니다. 지난해 토트넘은 히샬리송과 이반 페리시치 등을 영입하며 무관 탈출을 노렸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잉글랜드 풋볼리그컵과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그리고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는 모두 탈락했습니다. 리그에선 최종 순위 칠 위에 그치며 챔스는 고사하고 유로파리그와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티켓도 놓쳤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승 청부사인 안토니오 콘테 감독도 경질 수순을 밟았습니다. 대대적인 투자에도 내용과 결과 모두 잡지 못한 것이 컸습니다. 여기에 선수단은 물론 클럽 구성원 전체를 비판하는 논란의 인터뷰가 불씨가 되어 끝내 지휘봉을 내려놓게 됐습니다. 절치부심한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선임 이후 새판 짜기에 돌입했습니다. 셀틱 시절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더블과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domestic treble의 기대를 받았습니다. 빅리그 경험이 없다는 점에서 나오는 우려를 빠르게 종식하고 월드클래스 스트라이커 해리 케인이 떠난 빈자리를 서둘러 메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도 신임 감독을 위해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위고 요리스 대체자로 굴리엘모 비카리오가 합류했고 메디슨이 합류해 공격진이 강화됐습니다. 옵션으로는 솔로몬이 가세했고 센터백 판더 펜까지 영입되어 전력이 전 포지션에 걸쳐 강화됐습니다. 개막 이후 팔 라운드까지 진행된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손흥민과 메디슨이 중심이 되어 진행되고 있는 공격이 잉글랜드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기존의 토트넘 감독 시절에는 상상도 못했던 공격 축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과 비교하면 말 그대로 개과천선입니다. 이제는 타이틀 경쟁자로 지목되고 있는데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도 토트넘의 우승 가능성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일으켰다고 조명했습니다. 매체는 토트넘이 시즌 첫 리그 여덟 경기 동안 승점 스무 점을 획득했던 적이 없기에 이 수치는 열망을 품게 만든다고 평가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천구백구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개편 이후 스물여덟 개 팀이 여덟 경기 승점 스무 점을 확보했습니다. 그중 열한 개 팀이 우승을 차지했으며 탑포 수성은 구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이 의문을 제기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증명이며 플레이 스타일도 기존 감독들과 대조된다고 짚었습니다. 하지만 내년 일월이 분수령입니다. 손흥민과 비수마, 그리고 사르가 동시에 이탈할 위기를 극복하지 못한다면 시즌 초반 상승 곡선이 완전히 꺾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토트넘의 위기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이 잉글랜드 대표팀 감독직의 야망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잉글랜드 축구대표팀은 영국 런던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호주 대표팀과 친선 A매치를 치릅니다. 잉글랜드는 국제축구연맹 랭킹 사 위고 호주는 이십칠 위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뜻깊은 경기입니다. 유년 시절부터 호주에서 성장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호주 대표팀을 이끌었습니다.
해당 경기를 앞두고 런던에서 호주 대표팀 행사가 열렸는데 이 자리에 참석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언젠가 호주 대표팀에 다시 부임할 것이냐는 질문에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호주 대표팀에서 물러난 이유는 더 이상 그 일이 즐겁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이어 축구 감독으로서 내 목표는 승리 그 이상이며 더 높은 동기부여가 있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또 호주 대표팀에서 내 목표는 호주 축구 전체를 바꾸는 것이었지만 이룰 수 없었고 큰 좌절감을 느꼈다며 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어서 실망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잉글랜드 국가대표는 좋다고 호쾌하게 대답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스코틀랜드 명문 셀틱을 지휘하며 여러 우승컵을 들었고 올여름부터 잉글랜드 tottenham을 지휘하고 있는 영국 축구에 눈이 훤한 지도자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잉글랜드 축구 팬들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아직 시즌 초반이기는 하지만 tottenham에서 뚜렷한 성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런 가운데 tottenham의 브리안 힐 또한 다시 tottenham을 떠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영국의 스워스웹은 더 타임스를 인용해 힐이 일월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tottenham을 또 떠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스페인 출신의 힐은 이천이십일 년 여름 세비야에서 tottenham으로 둥지를 옮겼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미완의 대기입니다. 손흥민의 백업인 힐은 tottenham에서 마수거리 골을 신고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열세 경기를 포함해 서른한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전반기 tottenham에 머무르다 후반기에 임대를 떠나는 악순환도 이어졌습니다. 그는 두 시즌 연속 일월 임대를 떠났는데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발렌시아, 지난 시즌에는 세비야행으로 말을 갈아탔습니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도 입지가 흔들렸지만 임대조차 못 떠나는 신세가 됐습니다. 부상으로 아시아 투어에 불참한 그는 팔월 초 사타구니 수술을 받았습니다. 힐은 지난 시즌 세비야에서 스물네 경기에서 두 골을 터뜨렸는데 특히 유로파리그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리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부상으로 멈췄습니다. 수술로 힐은 잔류했지만 다시 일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힐은 최근 부상에서 회복했습니다. 그는 A매치 직전 열린 루턴 타운과의 프리미어리그 팔 라운드에서 올 시즌 처음으로 엔트리에 승선했습니다. 하지만 기회를 받지 못해 올 시즌 출전 경기는 여전히 없습니다. 다만 기회는 있습니다. 햄스트링을 다친 브레넌 존슨은 A매치 후 복귀가 예상되지만 이반 페리시치와 마노르 솔로몬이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해 있습니다. 엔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힐의 가치를 점검한 후 최종 결론을 내릴 계획입니다. 정리가 결정될 경우 이번에는 임대가 아닌 완전 이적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과연 손흥민의 동료인 브리안 힐이 이번에 기회를 잡아 tottenham에 남을지 아니면 완전 이적으로 팀을 떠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tottenham은 브리안 힐을 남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대표팀에 계속 불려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손흥민 선수가 월드컵 같은 큰 대회가 아니면 그냥 대표팀에 안 가는 건데 제가 봤을 때 클린스만은 그렇게 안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손흥민은 벤투호 때부터 너무 쓸데없이 많이 혹사당했습니다.
굳이 나오지 않아도 되는 경기까지 나와 고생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특별한 관리를 통해 부상을 미연에 방지하고 오랫동안 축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부디 우리나라 축구 국가대표 감독인 클린스만이 어리석은 판단을 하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은 매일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상처 줄 자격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던지는 말에 상처받지 말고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잘해주기로 약속해요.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